어서오세요. 트레이더T입니다. 2023년 7월 24일, 지금 시간 월요일이고요. 저녁 11시 55분 막 됐습니다. 5분만 있으면 화요일이네요. 최근 비트 움직임 자체에 난이도가 있는 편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에 따른 분석의 피로도가 굉장히 높을 것으로 보여요. 여러분들도 시장을 계속 추적 관찰하는데 좀 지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 역시도 상당히 어려운 시장 분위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완전히 축약해서 핵심만 전달하고 마치려고 해요. 사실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제가 느꼈던 거는 제가 실제로 지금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또 다른 사람들에게 설명하고 싶은 부분들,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 상당히 많지만 이거를 잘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서 전달하는 것은 매매와는 또 다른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늘 그런 것들이 고민이고, 벌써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데만 해도 또 시간이 이렇게 빠르게 지나가고 있죠. 그래서 최대한 좀 잘 정리를 해서 빠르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좀 여러분들의 시간도 소중하니까 제 시간도 소중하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평소에는 잘 안 하지만 이렇게 일부러 라벨링을 좀 미리 해놨어요. 그래서 좀 버벅임 없이 여러분들한테 빨리빨리 전달을 드리고 싶어서 <clears throat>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만 제가 노파심에 말씀드릴 게 있는데, 뭐냐면 제 유튜브 채널이에요. 제 유튜브 채널인데 지금 구독자가 870명이 됐어요. 벌써 제가 어떠한 저의 분석을 내면 이제 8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저의 관점을 볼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올렸던 거는 3,500회나 조회수가 나오면서 조금 더 책임감이 생겼고, 그럼과 동시에 좀 걱정이 되는 부분들은 최근에 이렇게 구독자가 늘면서 제 레퍼럴을 써주시는, 보시면 이 영상 하단에 보면 제가 이렇게 제 referral 주소를 올려놨었죠. 그리고 Q&A나 텔레그램 링크도 다 같이 이렇게 항상 영상 하단에 이렇게 제가 첨부를 해놓는데, 이걸 보고 여러분들이 그냥 들어와서 선물 시장을 가볍게 생각하고 뭔가 이거 따라하니까 잘 되네 해가지고 막 잘 하다가 한번 부러질 때 계속 한 번씩 크게 부러지는 그런 경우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제가 계속 염려가 되어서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이번 영상에서도 마찬가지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부디 매매를 하실 때 반드시 신중하게 매매를 이어가시고 또 계속해서 수익을 본다라고 해서 언제까지나 내가 승률 100%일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반드시 출금을 생활화하는 그런 매매를 이어가시면 좋겠어요. Referral 제 거 써주셔서 감사하지만 제 걸 안 쓰셔도 되니까 좀 안전한 매매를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두가 좀 길었네요. 일단 지난 영상에서는 여러 가지 관점들을 제가 공유 드렸었어요. <clears throat> 지난 영상이 40분, 길이가 40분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디테일하게 지난 영상에서 이랬고 저랬고를 하나하나 다 짚기에는 너무 길어질 것 같고 그 하나하나가 다 궁금하신 분들은 지난 영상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그 지난 영상에서 얘기했던 다양하게 보이는 뭐 A부터 A, B, C, D, E, F 이런 여러 가지 시나리오들이 있었는데 이 중 어느 것 하나도 딱 아다리가 맞게 느껴지는 시나리오가 없어서 찝찝하다라고 했어요. 뭐 예를 들면 이걸 이렇게 봤을 때 가격 조정이 너무 짧은데, 이렇게 봤을 때 기간 조정이 너무 긴데, 이런 식으로 뭔가 아다리가 딱 맞는 그러한 형태의 시나리오가 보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요약을 하면, 지난 영상을 요약하면, 지난 영상을 제가 이쯤에 찍어서 올려드렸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이쯤에서 찍어서 올려드렸는데, 그럼 이전에 이 구간을 복합 조정의 형태, 그러니까 복합 조정 구간으로 일단 지난 영상까지는 해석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복합 조정 구간으로 보이는 이 구간에서 이렇게 내려오면, 이런 식으로 가격이 내려오면 롱을 치겠다. 내려오면 롱, 내려오면 롱, 내려오면 롱, 내려오면 롱을 보겠다 라는 전략을 공유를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전에 말했듯이 시나리오가 여러 가지 있죠. 이 다수의 시나리오들이 공통적으로 가리키는 방향이 상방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내려오면 계속 롱을 치겠다 라고 했었던 거고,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관점의 변화 포인트가 있다, 그래서 그걸 공유 드리겠다 하고 마무리를 했었는데, 그 공유 드렸던 게 뭐였냐면 이 복합 조정으로 봤었던 이 박스권 하단, 여기 있죠, 여기 하단을 이탈을 하게 되면, 오늘 이탈을 했죠. 이탈을 하게 되면 여전히 롱을 보는 건 변함이 없지만 좀 더 디테일하게 하단에 어디서 롱을 볼지, 여기서 볼지, 뭐 여기서 볼지, 여기서 볼지, 이 디테일한 롱 타점을 다시 분석을 해서 보겠다라고 했어요. 아무리 롱이어도 매매 중지하고 디테일한 롱 타점을 다시 분석해서 들어가겠다 라고 했어요. <clears throat> 오늘 하단을 이탈을 했고, 그래서 이렇게 좀 늦은 시간이지만 급하게 영상을 찍어서 좀 남겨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말했듯이 저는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는 이 파동 있죠. 이 파동 자체가 충격 파동으로 보여지지가 않는다라고 했어요. 저는 이게 여러분한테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이게 조정 파동의 형태로 보인다라고 했단 말이죠. 조정 파동의 형태로 보인다. 그래서 보고 있는 거는 여기서 이제 W, X, Y, X, G 3중 복합 조정 형태가 나왔죠. 여기서. 그리고 난 이후에 30분 봉으로 보겠습니다. 여기서 1, 2, 3, 4, 5의 이 충격 파동의 형태가 보였어요. 지금 이건 30분 봉인데 저는 이거를 1분, 5분, 15분 봉으로 다시 좀 쪼개서 카운팅을 해보고 남겨둔 거예요. 그래서 영상의 길이를 위해서 지금 좀 축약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추후에 여러분들이 영상 시청 후에 스스로 또 카운팅을 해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설명을 계속 이어갈게요. 그래서 3중 복합 조정 이후에 올라오는 게 여기서 5, 그리고 ABC 조정 3, 그리고 1, 2, 3, 4, 5파가 미달로 5 이렇게 나와서 저는 ABC 하나가 나왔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하나의 ABC가 W를 완성시켰다라고 카운팅을 했고, 이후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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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X 파동 완성. 이해되세요? 그래서 X 파동. 그래서 W, X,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Y 파동을 만드는데 좀 뚜렷하게 여기서는 보였어요. 이런 식으로 파동이 3개죠. 그죠? 5개가 아니라 3개의 파동으로 보인다. 그죠? ABC, ABC. 그리고 난데 여기서부터는 지난 영상에서 제가 이거 관련된 파동에 대한 설명을 한번 드렸었는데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이런 식으로 1, 2, 3, 4, 5 이렇게 expanding diagonal 형태의 terminal impulse, 그래서 3, 3, 5의 플랫 형태로 보고 있다. 따라서 여기서 W, X, Y 그리고 W파 대비해서 이 W파 대비해서 Y파가 0.382 이상이 나왔어요. 그래서 뭐 크게 문제될 게 없고, 이런 식으로 Y파를 여기서 완성하고 난 이후에 떨어지는 파동, <clears throat> 완성 이후에 떨어지는 파동이 좀 확대해서 보면 여기가 impulsive하게 보였어요. 저는 impulsive하게 보였고 세부적으로 1, 2에 3, 4에 이렇게 엔딩으로 5 이런 식으로 보였기 때문에 이거를 제가 텔레그램에서 공유를 드렸었거든요.
보시면 텔레그램에서 18일 이때죠. 18일 이때 18일, 19일, 19일이네요. 19일 날 이렇게 임펄스 5파 종결 이후 되돌림 자리라고 판단했다. 1차적으로는 30.3K 위로 올라주는 반등을 기대하고 있다 라고 했어요. 이런 식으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5파 종결 이후에 여기선 되돌림 파동이 나올 것으로 보인다. 이 되돌림 파동이 뭐 전형적으로는 당연히 뭐 ABC의 형태 이런 형태로 나오는 경우가 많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올라오는 파동이 30.3K 위로 올라올 거라고 생각한다. 그렇게 분석을 했다라고 공유를 드렸고, 실제로는 한 30.5K 정도까지 상승을 해주면서 익절이 됐고요. 그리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여기서 올라오고 떨어질 때, 여기죠. 올라오고 다시 떨어질 때 7월 20일이네요. 20일. 맞죠? 20일 오전. 잠시만요. 네. <clears throat> 20일 오전에 제가 또 롱 잡는다. 30K 도달하면 반 팔 거다. 그러니까 이걸 좀 요약하면 뭐냐면, 요약을 하면, 자, 방금 전에 텔레그램에서 또 공유 드린 게 여기서 되돌림 자리 본다라고 했죠. 근데 여기서 또 숏을 본다 했던 건 여기 정도 자리였거든요. 여기 정도. 그래서 또 30K 위로 올라가면 팔겠다. 그러니까 결국 지난 영상에서 제가 공유 드렸던 떨어지면 롱, 그죠? 떨어지면 롱 받아서 팔고, 떨어지면 롱 받아서 팔고, 이러한 전략의 일환이었던 거예요. 계속 저는 그런 자리들을 봤었고, 그래서 이것도 역시 자는 사이에 30K 도달을 해가지고 또 수익을 봤고요. 이런 식의 매매를 좀 이어가는 형태를 했어요. 이어갔고, 아무튼 텔레그램에서 이런 매매를 했었고, 차트로 다시 돌아와서 하락 임펄스 이후 지금은 WXY 조정 진행 중인 상황으로 분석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조금만 작게 해서 봅시다. 이렇게 <clears throat> 여기서 W가 이렇게 나오고, 그죠? X가 A, B, C의 형태로 레귤러 플랫, 비율이 또 잘 맞거든요.
이렇게 하면 1.618의 형태인데 이게 잘 안 보여서 참 지우고 보여드릴게요. A, B, C 하면 보이시죠? 1.618. 그래서 regular flat 어떤 비율이 좀 어느 정도 맞아떨어지는 그런 자리고, <clears throat> 그래서 W, ABC에서 regular flat X 나오고 난 뒤에 이제 Y파가 나오는, 그래서 이 내려간 5파에 대한 1, 2, 3, 4, 5 ABC 조정이 나오고 그 다음에 다시 1, 2, 3, 4, 5 떨어지면서 5, 3, 5로 떨어지는 이러한 형태의 조정 완성을 좀 보고 있어요. 크게 보고 있고, 그런데 이 Y에서 여러분들 자 보면은 W 나오고 X가 여기까지 나왔죠. W의 X 되돌림이 깊었어요. 그래서 보면 1.381을 넘는 X의 되돌림이 나왔기 때문에 이 Y는 결론적으로 이 W의 고점을 넘을 수 없다 라고 판단을 해요. 이 W의 고점을 넘을 수 없고 이 아래 어딘가에서 마감을 할 거고, 그렇다면 이 Y가 뭐가 나오든 간에 이러한 running flat의 형태가 될 것이다. 이 running flat은 결국 이쪽 방향, 그러니까 지금 그 차트의 지금 파동의 진행 방향이 하방이기 때문에 지금 하방의 힘이 지금 현재는 강하다. 강한 형태의 조정이죠, 이거는. 그죠? 이 진행 방향으로서의 힘이 강하다라는 조정이 running flat의 의미니까요. 그쵸? 여기까지는 이제 어려운 게 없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이 running flat 이후에 impulse가 다시 한번 나와서 하나의 조정 파동을 마무리하는 그런 분석에 대해서는 크게 뭐 궁금한 점이 따로 없으실 것 같고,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clears throat> Y에서 지금 이 자리가 만약에 Y파가 나오는 자리라고 한다면 이 자리가 Y에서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A, B, C, D, E 이런 트라이앵글이 나올 수 있어요. 이 트라이앵글이 나올 수가 있고, 그러면은 결국에는 그래서 5파 나오고 그 다음에 이 WXY 조정 자체가 WXY가 2파에서 끝난 이후 이렇게 내려가는, 그죠? 그러면은 일단 지금 자리에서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하는 흐름, 그러니까 기간에 대한 조정의 형태로 보이는 좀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이 가능성을 열어둬야 된다라는 거예요. 더 적은 확률로는 저는 이거는 생각하고 있지 않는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W가 나오고 X가 나오고 Y가 여기서 어딘가로 나오는데 이 Y에서 지금 이 자리가 A, B, C, D, E 약간 뭐 이런 형태로 비율이 여기 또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C연장 flat 1.618 C연장 flat은 삼각형 내부 파동으로 볼 수 있다. 삼각형 내부 파동에서 C연장 flat이 자주 나온다라고 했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러한 형태도 좀 가능해 보이나 저는 지금 나오고 있는 요 파동 있죠. 요 파동이 저는 굉장히 충격 파동으로 보인단 말이죠. 그럼 이걸 충격 파동으로 보려고 하면 사실 제가 처음에 counting했던 W 그 다음에 X 이런 식으로 보는 게, 그래서 오히려 W 그다음에 X, 잠시만요. W X X에 X가 이렇게 나올 수는 있다라고 생각해요. W 그리고 X에서 이제 삼각형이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거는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W, X, Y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정말 오랫동안 횡보를 할 텐데 이것보다는 맨 처음에 제가 공유 드렸던 메인 시나리오, 일단 이거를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W, X, Y 요 형태를 가장 가능성 높게 보고 있어요. 혹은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W, X, Y가 나와서 W를 완성시키고 그 다음 X가 나오고 Y 되돌림. 그래서 어쨌든 지금 요 정도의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고, 이 Y파가 완성이 되면 결국에는 자, 5파 이전의 파동, 이 처음에 5파 나왔던 거 있죠? WXY가 완성이 되면 Y파가 어디서 완성이 될지 우리는 아직 모르지만 Y파가 완성이 되고 나면 최소한 이전에 이 5파만큼은 내려가겠죠. inverse로. 그러면은 우리가 이 Y파가 나오고 나면 그 다음에는 이 끝점을 어느 정도 예상을 해서 long을 베팅할 자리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1대1 자리고 여기서 1대 1.618로 보면 좀 더 아래까지 봐야겠죠. 그래서 이 정도의 시나리오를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결국은 지금 현재는 Y파 이후 일정 지점까지의 하락을 보고 있으므로 단기적으로는 계속해서 하방을 위주로 매매를 할 예정이에요. 단기적으로는. 왜냐하면 지금 여기서 아까 전에 말했듯이 삼각형이 나온다 해도 올라가면 숏, 올라가면 숏, 올라가면 숏을 해야 어느 순간 삼각형이 완성되고 크게 떨어지는 걸 먹을 수 있을 거예요. 그쵸? 그리고 long을 보지 않음으로써 리스크를 줄일 수 있고, 이렇게 갑자기 떨어지면 long을 잡았을 때 리스크가 크니까, 그쵸?
혹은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그냥 플랫 혹은 지그재그 형태로 Y가 나온다라고 해도 이런 숏자리, 그리고 올라갔을 때 이런 숏자리를 보는 것이 유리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서 일단은 이 Y파가 완성되고 떨어지는, 그래서 이 impulse로 하락하는 이 지점이 올 때까지는 일단은 하방을 계속 보고 매매를 할 거지만 그렇지만 결국에는 여기서부터 자 W 그리고 X 조정이 오죠. X 조정이 오면 그 다음에 Y 상승이 결국 전고를 넘는 그런 상승을 위한 지금 조정이라고 보기 때문에, 그게 큰 관점이기 때문에 이 X파의 종결 지점을 추적해서 길게 여기서는 롱을 가져갈 생각이에요. 세 줄 요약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차트가 저점을 깨면서 15분, 지금 15분 차트인데 15분 divergence 만들었어요, 여러분. 단기적으로 롱을 좀 볼 수 있는 자리인 것 같고, 보면은 어느 정도 명확하게 1, 2, 3, 4에 5, 그래서 이게 3파로 보이고, 그래서 1파, 2파, 아이고 1파, 2파, 3파, 4파 조정, 5파 해서 하나의 impulse가 다 나왔다 라고 보여지는 자리다 보니까 이런 자리는 여기를 이제 손절로 잡고, 그죠? 여기 스탑 로스로 잡고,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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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diagonal 형태가 나오는 게 아니라면, 그런 형태가 나올 수 있지만 그런 형태가 아니라면 이 자리 지켜내면서 다시 올리겠죠. 그래서 이런 형태로 좀 이런 자리는 매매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요거는 추가적인 거고, 세 줄 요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줄 요약. 일단 여기서 3중 복합 조정 이후 W, X, Y 이런 식으로 추가 상승 파동이 형성될 것으로 보는 관점이다. 이게 1번이에요. 2번. 지금 이 자리는 이 Y파의 시작 직전, 그러니까 X파의 끝 부분 정도로 보이고, 여기서 만약에 뭐 플랫이던 삼각형이던 결국에는 이 Y가 이 W의 고가, 이 고가를 넘지는 못한다. 넘지는 못한다. 즉, 이 W 아래에서 마감을 하고, 이 W 아래에서 Y가 마감이 되고 난 뒤에 파동이 종결되고 난 뒤에는 한 번에 이 impulsive한 파동이 더 떨어지면서 이 X 조정을 마무리할 것으로 보고 있다. 그렇게 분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큰 관점에서는 그런 식으로 해서 ABC 조정이 완성이 되고, 이 ABC 조정이 완성이 되고 나면 결국에는 여기서부터던 여기서부터던 이 올라온 파동에 대한 W, X 조정 이후 Y가 이 전고를 넘는 큰 Y파의 상승을 보고 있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게 왜 큰 Y파라고 생각하냐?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때 나왔던 3중 복합 조정, 이전에 3중 복합 조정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플랫 형태로 나온다고 해도 굉장히 연장 플랫 형태로 저는 강하게 나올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저배율이라면 지금 제가 그 공유드린 전략이 이 W를 결국 넘지 못하고 더 떨어진다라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W를 넘지 않는다라는 가정하에서 뭐 눌림자리나 어떤 자리에서 좀 쇼타점을 저배율로 볼 수 있겠고, 배율 조정을 해서 뭐 단기적으로 접근한다면 매매하는 방법 제가 계속 알려드렸죠. 계속 이런 식으로 제 유튜브 채널에서 계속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참고하셔서 단기적인 매매도 좀 큰 방향을 읽어가면서, 그쵸? 제가 큰 방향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지금 공유를 드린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참고해서 계속 손익비 좋은 매매를 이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영상을 짧게 하려고 했는데 20분은 정말 쉽게 넘어가네요. 어쩔 수 없죠. 여러분들이 배속으로 해서 보시던가. 아무튼 늦었는데 내일 지금 올려드려도 뭐 내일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올려드리는 거는 새벽이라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 말 끝. 아디오스.